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볼 카드는 패왕룡 즈라크입니다. 패왕룡 즈라크는 레벨 12 어둠 속성, pendulum scale은 1이고요. 일단 이 카드의 pendulum 효과부터 알아보자면 이 카드가 pendulum zone에 존재하는 한 상대는 엑신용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고요. 한 턴에 한 번 상대가 draw phase 이후에 카드를 패 넣었을 때 그 카드를 파괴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카드의 소환 조건을 보시자면 일단 이 카드는 소환 조건이 꽤 어려운 속에 속하는데 일단 드래곤종의 융합, 싱크로, 엑시즈, pendulum 몬스터를 각각 합쳐서 이제 4장을 필요로 하는 매우 어려운 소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다른 비정규 소환으로도 할 수 있는데 다른 카드들로 이제 그건 좀 그래도 효과 대부분 효과 무효라 이 카드에 이제 좀 진가를 발휘할 수 없습니다. 일단 먼저 이 카드가 효과를 알아보자면 이 카드가 특수된 경우에 상대 필드 클린, 그리고 이 카드가 전투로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패왕룡 몬스터 한 장 특수 소환, 그리고 이 카드 그리고 pendulum zone에 다시 놓는 효과까지, 그리고 또 대상 내성 효과도 있어서 이제 아주 훌륭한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이제 애니하고 차이점은요. 예, 보다시피 대표적으로 엑신융 펜까지 있었는데 이제 융합 몬스터가 되었죠. OCG에선 그런 거 없으니까. 그리고 이제 애니에서 나온 카드들, 다른 카드들과 마찬가지로 좀 없어진 효과들도 있어서 아주 이제 좀 안타까운 카드라고 할 수는 없죠. 예, 많이 사용하니까. 어쨌든 이제 안녕 끝!